아, 그냥 빠져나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FC 022 대회에 나와 있는 근거 있는 자신감, 근자감 파이터 박형근입니다. 지금 메인 2경기를 마치고 오신 심건오 선수와 함께 했는데요. 일단 심건오 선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방금 이 경기에 지고 온 심건호입니다.
예, 지금 방금 2경기를 마치고 지고 온 심건오 선수를 방금 만났습니다.
아,
일단은 상대방이 주짓수의 고수로 알고 있었어요.
예.
저도 알고 있었는데 괴물 레슬러로서 어떻게 시합 준비를 하고 오셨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예.
일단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좀 타격 같은 걸 좀 해보려고 했는데 루카스 타격 공방을 주고 왔다 루카스 선수가 셀프로 가서 공격하려고 제가 손을 짚었는데 원래 이쪽이 좀 탈골이 있었는데 거의 빠져가지고 힘이 <laughs> 안 나가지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암바 제가 이제 때려서 눕혔는데 암바를 걸라고, 예, 암바 걸리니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들었죠. 암바 걸리네.
상대방이 셀프 가드로 갔다가 바로 deep half sweep을 하려고 했어요.
예. 예.
Deep half sweep을 하려고 했는데 심건오 선수가 잘 겨드랑이를 껴서 잘 방어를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어깨가 아픈 상황에서도 방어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엘리트 운동인으로서 그런 좀 뭐래 투지?
예.
그런 걸로 하신 건지 아니면은 원래 deep half guard의 방어가 자신이 있었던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원래는 감독님하고 루카스 선수가 셀프로 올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많이 대비를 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것 때문에 연습에서 나오긴 나왔는데 이제 어깨가 완전하지 않으니까 그게 진 것 같습니다.
근데 심건오 선수 하면은 일단은 이번 경기 전에 사실 이번 경기를 하기도 전에 최무배 선수하고 싸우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경기 입장 중에도 카메라에선 최무배 선수를 비췄단 말이에요.
예. 예.
같은 국가대표 레슬러로서 우리나라 대표 레슬러니까요.
예.
두 분 다 레슬러로서 앞으로 오늘은 졌지만 또 경기에 대한 앞으로 이전만 하고 끝날 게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서 팬들이 많이 궁금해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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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좀 너무 자만한 것 같은데 다음부터 자만 안 하고 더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무배 선수는 제가 좀 두 번 더 이기고 제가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두 번 더 이기면 최무배 선수가 지금 47살로 알고 있어요. 바로 도전할 그런 생각은 없으신 건지, 오늘은 진 건 진 거지만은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명분은 없지만 붙여주신다면 싸우겠습니다.
명분은 없지만은 같은 레슬러로서 이런 종합격투기 무대에서 싸우겠다 이 말씀.
예. 예, 예.
그러면 최무배 선수를 향해서 한마디 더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제가 비록 졌지만 선배님하고 시합은 꼭 해보고 싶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